안녕. 안녕하세요. 압구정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신혜수입니다. 오늘은 육십일 가지 정밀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 에스앤비안과 검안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검안실은 복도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시력 검사를 할 수 있는 굴절 검사와 엠알실, 눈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안압기가 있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장비는 자동 굴절 검사기입니다. 눈에 근시, 원시 또는 난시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굴절 검사부터 각막의 굴곡, 동공 크기, 각막 크기 등 눈에 대한 대부분의 수치를 가볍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접촉식 안압기입니다. 우리 몸에 혈압이 있듯이 눈에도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인데 검사 중 바람이 나와 측정이 되기 때문에 많이들 어려워하지만 접촉식보다는 덜 불편하고 위생적이고 번거롭지 않아 비접촉식으로 눈의 압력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오엘 마스터라는 장비인데요. 눈에 대한 수치를 먼저 보셨던 자동 굴절 검사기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아이오엘 마스터 칠백이라는 기계로 최소한의 오차를 줄여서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엠알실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시력 검사를 진행을 해서 근시, 난시 또는 원시가 어느 정도 있는지 정확하게 검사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 타각적 검사 방법인 레티노스코프로도 한 번 더 검사하여 정확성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이 각막내피 세포를 측정하는 검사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각막에서는 제일 안쪽 부분이 각막 내피 세포를 검사를 하는 장비입니다. 안내 삽입 수술 후에 렌즈 위치가 내피층과는 가장 가깝기 때문에 렌즈로 인한 손상이 있는지 세포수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각막 지형도 검사입니다. 레이저로 시력 교정 수술 시 각막 모양이나 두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검사 중에 일부인데요. 이 장비로는 각막 모양을 확인할 수 있고 지도 등고선처럼 각막 모양이 높고 낮은 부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수술하기에 적합한 모양인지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각막 지형도 검사와 동일하게 레이저로 시력 교정 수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검사 중 또 다른 한 가지인데요. 각막 두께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각막 두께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가 중요해요. 본원에서는 총 세 번의 검사로 각막 두께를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씨티라는 눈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확인하는 검사인데요. 망막은 우리 눈에서 필름 역할을 하는 부분인데 사진이 잘 나오려면 필름 상태가 좋아야 하듯이 우리 눈에서도 동일하게 시력이 잘 나오려면 망막 상태가 좋아야 합니다. 수술이 아무리 잘 되었다고 해도 추후에 망막 상태가 좋지 않게 되면 시력 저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 망막 상태는 괜찮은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수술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야 검사입니다. 앞전에 이제 오씨티 검사 시 시신경에서 이상 소견이 나타날 경우 추가적으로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시야에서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에스앤비 안과에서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장비들로 총 육십일 가지 정밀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검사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를 하고 있고, 모든 검사는 검사자가 일 대일로 진행을 해서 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으며, 같은 수치를 서로 다른 기기로 중복 검사하여 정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유경미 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에스앤비안과의 장점인 수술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이제 장소를 이동해서 여기는 수술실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저희 에스앤비안과 시력교정수술 수술실은 짜잔! 화면에 보였듯이 저희 수술실은 보이는 수술실이어가지고 초조하고 불안한 거는 이제 빠이빠이 하시고요. 저희 통유리로 돼 있어서 수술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과정들을 보호자분들은 밖에서 보실 수도 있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환자분만이 들어오셔서 수술 전 준비 과정을 하는 그런 장소인데요. 짠! 제가 좀 뭔가가 변화가 있죠? 모자하고 마스크를 착용을 했고, 자, 이쪽에서 환자분이 앉아 계시면 소독을 하고, 그 다음에 자가혈청을 원하시는 환자분들은 여기에서 채혈을 하고 이쪽에서 만들고 만들어진 거를 환자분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시력 교정 수술을 하는 수술실입니다. 제 기준에서 왼쪽에 있는 장비는 독일 짜이즈사에서 만든 스마일라식, 비주라식을 하는 비주맥스라는 장비예요. 빠르고 정교한 펨토초 레이저 장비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 오른쪽에 있는 이 장비는 독일 자이스에서 만드는 멜 구십이라는 장비입니다. 각막을 최소 절삭하고 빠른 안구 추적 속도와 반응 속도를 가진 엑시머 레이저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시력 교정 수술을 하고 나서 각막을 강화시켜주는 엑스트라라는 장비인데요. 근시퇴행이나 원추 각막을 예방하기 위해 각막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장비입니다.
지금 여기는 백내장 수술을 하는 수술실인데요. 저희 에스앤비 안과에서는 백내장 수술만 하는 수술실이 두 개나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이 너무너무 많아서 <laughs> 백내장 수술과 관련되어 있는 장비 중에 가장 중요한 장비는 바로 제 옆에 있는 센츄리온이라는 장비가 있는데요. 혼탁되어 있는 수정체를 초음파 유화 흡입술로 제거를 하는 그런 장비인데요. 알콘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장비입니다. 오늘 에스앤비 안과 수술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떡해. <laughs> 안녕.